안녕하십니까. 오랜만에 영상 찍고 있는 탈것상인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자전거, 이 자전거입니다. 오늘의 주제는 뭐 자전거 소개가 아니라 우리 아이들의 자전거는 왜 이렇게 망가질까? 잘못 사줬나? 아니면 잘못된 가게에 가서 사기를 당한 것인가? 불량 자전거인가? 그런 걱정하시는 부모님들 많으실 거예요. 왜냐면 오셔가지고 그런 얘기들을 많이 들었기 때문에 왜 그냥 타기만 했다는데 이렇게 됐을까요? 지금 이 자전거도 멀쩡해 보이시죠? 하지만 아주 문제가 많은 자전거입니다. 한번 하나하나 살펴볼까요? 자, 이렇게 가까이서 봐도 뭐가 문제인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. 이번에 이 자전거 가져온 아이가 처음에 이거를 입고시킨 이유는 브레이크가 잘 안된다, 앞브레이크가, 그런 이유로 가져왔습니다. 하지만 그 이유를 살펴보니 보이십니까? 이 아작이 나버린 이 포크, 반대쪽 모습을 봐도 이 상태로 어떻게 타고 다닌 게 그래 다행이죠. 부서져 가지고 막, 막 앞으로 그냥 고꾸라지거나 막 그러지 않았다는 게 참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옛날에 자전거 탈 때는 훨씬 안 좋은 자전거였는데 그냥 멀쩡하게 그냥 몇 년씩도 타고 그랬는데 도대체 왜 우리의 자전거는 일 년만 타도 아니면 뭐 길어야 이 년 타면은 왜 고장이 나느냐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처음엔 저도 이걸 막 솔직하게 이 이유를 말씀드리기가 이 애들이 좀 민망할까봐 조금 참았죠. 그러니까 애들 막 속상해하고 막 집에 가서 혼날 거 생각해서 조금 자제하고 그랬는데 이제는 그 트러블을 막기 위해서 설명해드리고 있습니다. 일단 가장 큰 이유는 옛날에 그 보통의 그냥, 그냥 탄다는 거의 의미가 지금이 아주 다르다고 할 수 있죠. 이 자전거의 흔적들을 살펴볼 건데요. 일단 첫 번째로 가장 많이 바꾸는 거, 뒷타이어. 물론 이 자전거는 지금 앞에까지 다 갈아 먹었습니다. 타이어 바꾼 지 일 년이 아니라 뭐 한 몇 개월, 이 개월, 삼 개월도 안 되고 한 달 됐는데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럼 타이어가 좀 불량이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보통은 이렇게 되는 경우는 브레이크를 꽉, 꽉, 꽉 잡아서 이제 브레이크가 걸려서 바퀴는 안 굴러가는데 그냥 이게 쓱 미끄러지면서 갈리는 거죠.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그 드리프트, 드리프트를 하기 때문에 이런 흔적이 생기는 거고요.
그것이 그 부모님들의 등골을 빼먹는 그 첫 번째 이유, 그것입니다. 애들이 드리프트 하는 걸 막아주시면 됩니다. 하지만 이제 애들은 좀 변명을 할 수 있겠죠. 이게 아, 나는 그냥 탄 거다. 왜냐면 그냥 옆에 있는 애들 다 드리프트하고 얘도 하고 쟤도 하고 다 하니까. 그러니까 나는 그냥 탄 거다. 뭐 어떻게 보면 맞는 말이죠. 두 번째 흔적들을 한번 또 보겠습니다. 두 번째는 바로 이 체인 밑에 이 chainstay라고 하는 이 부분인데요. 지금 자세히 보시면 막 이런 데가 긁힌 흔적이 엄청 많아요. 막 여기는 다 막 뜯어져 가지고 막 이렇게 돼 있고, 이 이유가 뭐냐? 바로 이게 이렇게 막 쳐서 막 난리를 쳐서, 근데 그렇게 난리를 친다는 게 무슨 뜻이냐? 충격을 쿵쿵 받는다는 거예요. 근데 저희 가게 와가지고 이제 자랑을 하는 그런 친구들이 있는데, 그 자랑하는 내용이 육십 개 넘는 계단을 한 번에 타고 내려왔다. 뭐 육십육 계단, 뭐 육십육 계단이라고 막 자기들끼리 그러던데, 뭐 나는 뭐 그걸 탔다, 뭐 쟤는 저걸 못 탔다, 막 그런 얘기 하면서 아주 과시를 하는데, 그렇게 놀고 있기 때문에 사실 그런 걸 하려면 뭐 삼백만 원짜리, 오백만 원짜리, 뭐 천만 원짜리 그런 걸로, 그런 자전거로 해도, 자전거로 해도 결국에는 망가져요. 뭐 망가지는 게 조금 덜 할 뿐이지. 그렇게 삼백만 원짜리도 박살나는, 천만 원짜리도 박살나는 거를 이 삼십만 원대 자전거로 하고 있으니 박살이 날 수밖에 없겠죠. 그리고 이제 그냥 애들이 이제 시도 때도 없이 그런 걸 하기 때문에 넘어져요. 막 그래서 이 옆에도 이렇게 긁힌 흔적들이 있고, 여기 보시면은 이게 막 긁혀가지고 여기가 이제 색깔이 다, 다 변했죠. 그냥 시도 때도 없이 넘어집니다. 그래서 이 그립 끝에도 이렇게 다 갈려 있고, 이 여기만 이렇게 뻥 뚫렸고, 반대쪽에서 봐도 다 막 갈린 흔적이 있고, 뭐 옆에도 마찬가지고, 그리고 페달도 마찬가지고. 사실 자전거는 한 번만 넘어져도 와야 돼요. 왜냐면 뭐 이거는 그래서 여기가 눌리면 그냥 한 번만 넘어져도 이게 휘어버리기 때문에, 그래서 이게 있어서 그나마 좀 얘가 버티는 건데, 보통은 와야 돼요. 근데 이제 애들은 그냥 하루에 한 번씩 밥 먹듯이 넘어져도 안 오는 게 문제죠. 막 옆으로도 넘어지고 막 앞으로도 지금 여기가 긁히려면 도대체 <laughs> 어떻게 긁혀야 하는 것인지, 여기 이 위에 여기도 그렇고 막 오죽하면은 막 이런 데까지 <laughs> 긁혀 있습니다.
저도 사실 뭐 이거에 긁히는 현장을 본 적은 없어가지고 도대체 어떻게 해? 어휴, 이거 봐. 어휴, 대단해. 하여간 그런 도대체 어떻게 타야 그렇게 되는 건지 저도 잘 모르겠는데 그 정도로 험하게 탑니다. 자전거가 옛날보다 좋아졌어도 이제 버티기가 힘들어요. <laughs> 오늘은 왜 우리, 우리 아이들, 우리 집 애들 자전거는 쉽게 작살이 나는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았습니다. 자전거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는데 대부분의 경우는 보통 이렇게 작살이 나니까 그거를 좀 양해해 주시고, 그렇기 때문에 집에 자전거를 타는 아이들이 있는 집안에서는 조금 조심해서 타라 라고 말씀해 주시는 게 좋고, 꼭 헬멧을 씌우시고, K 어린이들의 자전거가 그래서 작살이 나는 것이다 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. 그래서 뭐 보통 망가지고 그래도 그게 막 특별하진 않기 때문에 그냥 저희 가게에도 막 이렇게 그래서 부셔져서 오는 자전거가 아주 많아요. 뭐 그러니까 너무 막 그렇게 혼내지는 마시고, 뭐 주변 애들 다 하는데 혼자 안 하면 좀 그럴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 뭐, 뭐 오랜만에 영상 한번 찍어봤습니다. 모두 안전 라이딩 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 그럼 이만.